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날씨가 좋아요. 좀 구름은 있지만 날씨가 좋은데, 내일 비가 예보돼 있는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비가 안 올 것 같은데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자전거를 이제 입문하시거나 이제 탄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보면은 자전거옷이 하나도 없는 분들이 계세요. 아예 자전거 의류가 없는 거죠, 하나도. 뭐 이거는 당연한 얘기지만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그리고 뭐 아니면 조금 타셨더라도 자전거 타셨는데 그냥 옷을 입고 타신 거죠. 뭐 집에 입던 그 스포츠 의류나 이런 거, 또 등산복, 청바지 이렇게 해서 처음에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하시는데, 근데 자전거를 좀 타시다 보니까 주변 분들은 자전거 옷을 멋지게 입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아니 나는 저런 거 민망해서 못 입는다 했던 분들이, 아, 저거 입어야 되나 나도 해갖고 나가보니까 다 자전거 옷을 입고 좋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인터넷을 검색해서 이제 그 저가형을 구매하시게 되죠. 그래서 구매해서 또 입어보니까 처음에는 좋은데 했는데 금방 금방 옷의 기능이 엉망이라는 걸 알게 되고, 아, 돈만 버렸다, 싼 게 비지떡, 이런 얘기들이 자꾸 떠오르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주변에 그 동호회 분들이나 지인분들을 만나면 물어보게 되고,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수입 브랜드가 있는데 수입 브랜드는 너무 비싸고, 우리 국내 NSR이라는 훌륭한 브랜드가 있어서 세계적으로 유로바이크 같은 데서 유럽의 그 브랜드들하고 경쟁도 하고 이런 NSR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매장을 NSR 위례점을 딱 들어오셔갖고 <laughs> 하시는 말씀이, 아유, 유튜브 보고 왔는데 옷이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자전거만 있습니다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맞춰달라고 하시거든요. 우리 NSR의 자전거 의류도 이렇게 프리미엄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프리미엄 라인에서도 최고를 치는 게 있고, 아주 그 가성비가 좋으면서도 품질은 엄청 좋은 거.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세트를 한번 꾸며서 아무것도 없는 분들, 그동안 자전거를 타오셨는데 그냥 좀 민망하기도 하고 이 붙는 바지 입기가, 그리고 이제 아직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자전거를 우선 경험하다 보니까 일반 옷을 입고 탔기 때문에 자전거옷이 하나도 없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세트를 딱 꾸며드리겠습니다. 딱 네 가지예요. 네 가지. 네 가지면은 더 이상 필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헬멧이나 고글이나 장갑 이런 거 말고, 또 자전거 말고 그냥 자전거 옷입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처음에 바지 있어야 되잖아요. 바지. 그리고 바지 위에 베이스 레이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일반 옷으로 말하면 런닝인데 속옷인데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베이스 레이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입는 저지가 있어야죠. 저지. 그래서 지금 계절이 긴팔 저지고요. 긴팔 저지. 그 다음에 그 위에 바람막이 자켓, 이렇게 네 가지. 네 가지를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 세트를 쫙 꾸며 놓으면은 진짜 지금부터 가을까지, 그러니까 가을을 다 지나서 가을이 깊어져서 막 낙엽이 떨어지면서 단풍이 저물어가면서 추위가 올 때까지, 그 직전까지 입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3계절을 내내 입으실 수 있어요. 긴팔과 긴 바지지만 여름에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에도 팔토시 하는 게 갑갑하신 분들, 팔이 타는 거 싫고 이 무릎 아래로 짧은 거 입으면 다리가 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긴 바지 긴팔 입어요. 그래서 거기에 딱 맞는 제품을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린 이 세트를 보시고 우리 이제 매장에 와서 입어보시거나 주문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가장 먼저 바지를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 NSR의 폰도 라인에, 우리 폰도라는 거는 우리 NSR에서 그 최상급 프리미엄 라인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폰도에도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제가 이걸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최고 베스트 바지입니다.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지금도 정말 꾸준히 너무나 잘 나가고 있는 최고 판매가 제일 많이 되는 그런 바지. 네, 이렇게 보면은 문양이 아주 특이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좀 X자 비슷하게 이렇게 문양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 길게 있죠. 이게 뭐냐면 통기가 되는 거예요. 통기. 자전거 페달링을 할 때마다 이쪽으로 공기가 소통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가, 자, 이 밴드가 이렇게 늘어나요. 늘어나면 이 안에가 구멍이 뚫립니다. 이렇게 마치 뭐 모기장처럼 이렇게, 이거 보이세요? 혹시 구멍 뚫리는 거? 쫙 늘어나면서 이렇게. 근데 이쪽으로 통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요 완충지대처럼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자, 그러니까 통기가 되는 장점이 있고, 또 한 가지 장점이 뭐냐면 페달링을 할 때 이 장거리를 가면서 계속 페달링을 하면 바지가 조금씩 흘러내립니다. 왜냐면 자꾸 바지를 내리잖아요. 페달링을 하면서 내리게 되잖아요. 그럴 때 바지가 다른 바지에 비해서는 안 내려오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얘는 놔두고 여기서 늘어나니까, 요게 늘어나니까, 요게 요 부분이 늘어나면서 페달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을 갖춘 바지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정말 침이 마르도록 <laughs> 설명을 하는 게 패드인데, 자, 이 바지에는 최고의 프리미엄 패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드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여기 제가 이 바지 뒷부분을 패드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패드는 이탈리아 최고의 패드 회사 TMF의 그 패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거리 8시간용. 이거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거보다 더 좋은 패드는 없는 거예요. 패드가 얼마나 중요한지. 자전거 처음에 타시면 안장통 때문에 엄청 고생하시잖아요. 근데 안장통이 해결되면 이제 그 다음에 고생하시는 게 땀이 건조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패드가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잘생긴 패드입니다. 이렇게. 네, 패드가 이렇게 생겼죠.
자, 그리고 가까이서 보면 여기 수없이 구멍 보이세요? 구멍? 숨을 쉽니다. 여기가 통기성이 좋아서 숨을 쉬고요. 충격을 흡수합니다. 여기 고밀도의 폼이 압축되어 있는데 여기 두께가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그러면서 말랑말랑한 싸구려 패드하고는 틀리고 어느 정도 하드하면서 입체적으로 3D로 입체적으로 이렇게 설계가 돼서 폼이 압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푹신푹신하고요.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 거죠. 그리고 충격을 흡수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땀이 나면은 그대로 쫙 흡수해서 싹 퍼뜨려 버리거든요. 그래갖고 속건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구멍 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패드가 이탈리아 최대 패드 회사 TMF, 1년에 300만 장 정도의 패드를 생산해서 전 세계에 보급하고, 전 세계 유명 선수들의 데이터를 다 가지고 그들과 소통하면서 최고의 패드를 만드는 TMF사의 패드를 우리 NSR의 커스텀으로 제작해서 이렇게 탑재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중장거리 8시간용. 그래서 아니 나는 한 3시간밖에 안 타는데 그래도 3시간을 쾌적하게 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제주도 여행 가시거나 4대강 가시고 국토종주 가시고 뭐 그럴 때 섬진강 가고 뭐 낙동강 종주하고 또 뭐 금강 같은 데 종주하시고 그때 한강 종주하고 뭐 이럴 때 그냥 최고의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요 뒤쪽에, 네, 뒤쪽에는 페달링 막 할 때 야간에 뒤에서 누가 나를 내 페달에 돌아가면서 여기 반사판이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뒤에서 랜턴 켜고 올 때 저를 빨리 발견할 수 있어서 안전하고요. 그 다음에 바지 뒤쪽 밴드에는 이렇게 여기 뒤에 여기 바지 여기 밴드 이렇게 보면은 실리콘 프린트가 이렇게 실리콘 프린트가 쭉 돼 있죠. 흘러내리지 말라고. 네. 그래서 이 바지 너무 중요합니다. 자, 바지. 그래서 바지를 보여드렸고요. 자, 이 바지는 16만 9천 원입니다. 16만 9천 원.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에 입는 그 베이스 레이어가 너무 중요한데 또, 자, 요게 베이스 레이어예요. 네, 베이스 레이어. 자, 이거는 우리 일반 옷으로 말하면 런닝인데 그냥 속옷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요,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이거 보이세요? 이거 <laughs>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가 다양하게 뭐 미디움, 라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사이즈가 1, 2 두 개밖에 없어요. 1, 2. 네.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쭉쭉 늘어나죠. 그러니까 땀이 나면 얘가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서 땀만 나면 그냥 진공청소기에 땀 흡수하듯이 그냥 흡수하는 거예요. 그렇게 쫙 퍼뜨려서 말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맨살에다가 무조건 이거는 꼭 입어야 돼요. 그러니까 바지를 안 입더라도 이건 입어야 돼. 바지를 안 입다? 아, 바지를 안 입고 나가면 안 되니까 바지 입고 이건 꼭 입어야 돼. 그러니까 바지를 팬티 안 입고 있죠. 팬티 안 입고 속옷 안 입고 바지 입잖아요. 바지 입고 그 다음에 이거 입고. 그러면 이제 얘가 중간에서 이 밖에 입는 티셔츠가 있잖아요. 저지하고 내 맨살 사이에서 단열 효과를 내서 열을 차단하고 추위를 차단합니다. 그리고 땀을 흡수해서 빨리 건조시켜드려서 뽀송뽀송하게 해드리는 이 지금 베이스 레이어가 있어요. 이거는 69,000원. <clears throat> 이태리의 그 바이오텍스사의 파워플렉스라는 세계적인 제품이라 뭐 많이 들어보시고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칼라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칼라가 다양하게 있고요. 요거 세트 제품 주문하시면 저희가 전화 드려가지고 그 사이즈 1, 2에서 어떤 걸 드려야 될지 상담한 다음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칼라가 다양하게 있고, 그러면 이제 바지 입고 베이스 레이어 입었잖아요. 그 위에다가 입는 게 바로 저지입니다. 저지, 긴팔 저지. 야, 이거는 입으면 되게 날씬하고, 조금 이따 이제 입은 걸 보여드릴게요. 우리 직원이 아까부터 입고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입은 걸 보여드리면 깜짝 놀랄 거예요. 이게 요게 잘룩 들어가면서 여기가 블랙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는 레드인데 여기 블랙이잖아요. 이 라인이, 이 양쪽에 이 라인이 정말 날씬하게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aerodynamic 형상이라 이 스트라이프 이 문양이 여기 문양 있죠. 여기 요 문양이, 여기 이 스트라이프 문양이 공기의 저항을 줄여드리는 거예요. aerodynamic 그 원단이에요. 이게 이 문양이. 그래서 공기의 저항을 줄여드리는데 여기 요 팔, 이 슬리브 부분도 여기도 다 우리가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는 방향에서 공기를 뒤로 쳐내는, 이렇게 부딪히지 않고 부딪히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문양으로 돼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까 조금 전에 그 바지에 저기가 있었죠. 요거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요거 늘어나고 여기가 통기성 숨을 쉬는 거라 그랬는데 여기 세트이기 때문에 이거랑 세트거든요. 여기도 달려 있어요. 여기서부터 척추선을 따라서 쭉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등판이 늘어나잖아요. 엎드려서. 그럼 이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자, 여기 제 얼굴 보이세요? 얼굴? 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네, 쭉 척추선을 따라서 이게 숨을 쉽니다. Uphill 올라가고 엎드려서 타면 덥잖아요. 이쪽이 등이 땀이 맺히잖아요. 이게 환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데도 다 이렇게 통기가 잘 되는 원단으로 돼 있기 때문에 시원하고요. 자, 어떤 분은 그래서 이 빨간색 이거 정말 이쁜 건데, 어우, 빨간색을 남자가 어떻게 입어? 아닙니다. 자전거는 이렇게 좀 오픈하고 즐겁고 funny하고 재미있는 그런 스포츠예요. 자전거는 우울하거나 심각한 스포츠가 아니에요. 뭐 누구를 그냥 반드시 이겨버려야 되는 그런 스포츠가 아닙니다. 심판이 없는 스포츠거든요. 자전거는 그냥 나 혼자 즐기고 우리 동료들하고 즐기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는 3 포켓이 주머니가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물통도 넣고 뭐 바람막이 자켓도 넣고 간식도 넣고 뭐 다 넣는 거예요. 넣는 건데 신용카드나 차키 같은 거 여기다 넣었다가 혹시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시크릿 포켓이 하나 더 있네요. 여기 포켓이 있어요. 여기 포켓이 있는데 이거 말고 요 아래 또 있어요. 요 아래 요거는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지퍼가 달려 있으니까 카드 같은 거 중요한 건 여기다 넣으면은 절대로 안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가방 없이 뭐 몇 시간 그냥 한 4, 50km 나갈 때는 가방 없이 다니셔도 이걸로 뒷주머니로 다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저지는 칼라가 레드가 있고 블랙이 있습니다. 똑같은데 그래서 나는 all black으로, 블랙으로 정말 카리스마 있게 입고 싶다 하면은 그냥 블랙 가시면 돼요. 아니면은 밑에 블랙 바지에 레드.
자, 이렇게 해서 이 저지는 17만 4천 원입니다. 가격이. 자, 한번 제가 17만 4천 원. 아까 바지는 16만 9천 원, 그리고 베이스 레이어가 6만 9천 원, 그리고 이게 17만 4천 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개가 바지, 베이스 레이어, 속옷, 그 다음에 저지 이렇게 해서 갖춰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면 됩니다. 이렇게 타면 되는데, 언덕을 내려가거나 바람이 오니까, 앞에 바람이 오니까 이제 갑자기 추워졌어요. 날씨는 변덕스럽고 땀을 흘린다면은 또 바람을 맞으면 추워지거든요. 그래서 바람을 막는 게 자전거에서는 제일 관건입니다. 바람을 잘 막았느냐 못 막느냐에 따라서 그날 컨디션이 좌우되고, 바람을 못 막아서 몸이 얼어 있으면은 아무리 자전거를 잘 타려고 해도 낙차를 해버리고 작은 거에도 움직임이 둔화돼서 그거를 제어를 못하거나 피하지 못하는 거죠. 바람을 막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람막이 자켓, 바막 보여드릴게요. 네, 바막이 여기 있습니다. 네, 요거는 바람막이 자켓인데 오늘 제가 바람막이 자켓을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되나를 많이 고민하다가 그래, 제일 좋은 걸로 가자. 왜냐면 이거를 해놓으시면 더 이상 이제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NSR에서 바람막이 자켓 중에서 제일 후들후들하고 제일 얇고 정말 바람을 막는 데 충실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조금 특징이 있어요. 얘는 바람막인데 이쪽 몸통 쪽은 어느 정도까지 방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방수가 어느 정도, 이거 방수 처리가 돼 있어요. 이 원단이. 그래서 비가 직접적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비가 쫙쫙 오는 날 이거 입으면 그래도 안에가 좀 젖긴 젖죠. 왜냐하면 밖에 비는 차갑고 내 몸에선 열이 나니까 이제 온도차로 인해서 결로가 막 생겨요. 결로가 안에. 그래서 뭐 그거는 뭐 땡땡 텍스를 입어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자, 결로로 인해서도 그렇고 이제 요런 데는 비가 들어가요. 여기 소매 같은 데는 비가 들어가고 여기도 보면 요런 데는 이제 비가 들어가요. 요만큼은 비가 들어가요. 이제 막 들어가지는 않지만 생활 방수. 근데 완벽 방수는 이쪽이에요. 다 이런데 완벽 방수. 근데 방수 처리가 돼 있지만 비가 쫙쫙 오는 장마철에 이거 입고 푹 젖은 거하고 이거 안 입고 푹 젖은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얘는 체온을 지켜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네이비 컬러인데요. 이거 한번 열어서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이제 앞에 전면부가 이게 이제 방수 지퍼예요. 방수 지퍼라 지퍼가 좀 뻑뻑합니다. 이거는 방수 지퍼. 자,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안에가 이 안쪽을 보니까 이렇게 원단이 다 방수 코팅이 돼 있어요. 이거 혹시 보이시려나? 카메라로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방수 코팅이 이렇게 방수 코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방수인데 뒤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폰도라고 이렇게 최상급 프리미엄 라인의 자켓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막이 자켓을 이거를 하나 갖고 계시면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누가 바람막이를 어떤 걸 들이대도 그냥 이거면 다 되고, 앞으로 바람막이에 관심을 가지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면 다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한겨울에는 이제 안 되지만, 한겨울에는 이제 패딩이 들어있는 두꺼운 걸 입어야 되겠지만, 한겨울만 빼고는 나머지는 그냥 어디 여행 갈 때도 있고, 뭐 진짜 어디 등산 갈 때, 산책 트레킹 할 때, 어디든지 이거는 휴대하시면 돼요. 이거 접으면 요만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 저지 뒷주머니다 여기다 싹 꼽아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여기다 꼽아갖고 다니다가 춥다 하면은 꺼내서 그냥 바로 입고, 또 더우면 벗고, 더우면 여기 지퍼 내려서 활용하다가 지퍼 내려도 덥네 하면은 그때는 이제 지퍼를 다 열어버리고, 아니면은 이제 여기 보니까 자, 여기 이제 요 베이지 컬러가 또 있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 지퍼 보이세요? 겨드랑이 밑에 여기 지퍼, 겨드랑이 밑에 지퍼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양쪽 겨드랑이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열려서 이쪽이 ventilation이 있어요. 그래서 양쪽을 열어서 환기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막이 자켓이 조금만 더 투자하면은 이거 최고의 자켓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19만 9천 원이에요. 19만 9천 원. 네, 그래서 자켓은 제가 이거를 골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를 하면은 이제 조금 그래도 적지 않은 비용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한번 그 자켓을 장만해 놓으시잖아요. 그러면은 더 이상 이제 바람막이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냥 이거 하나면 다 된다는 거죠. 우리 NSR에는 이거 말고도 그냥 바람막이 종류가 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그냥 오직 바람만 막아주는 건데, 이거는 바람을 막아주면서 방수까지 되기 때문에 완벽하죠. 비옷을 따로 챙겨갈 필요 없이 정말 끝내줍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이 그 네 가지 중에 가장 아우터로 활용되는 밖에 바람막이. 예를 들어서 남산을 올라갔어요. 올라갈 때 땀이 뻘뻘 나서 이제 이거 바람막이가 뒷주머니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내려가야 되잖아요. 내려갈 때는 속도도 있고 다운이라니까 이제 추워지거든요. 그리고 앉아서 좀 쉬었더니 체온이 식었잖아요. 뒤에서 딱 바람막이 꺼내서 입고 내려가면 되는 겁니다. 자, 바람막이의 컬러는 네이비 컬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베이지가 있습니다. 베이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정렬의 색깔, 레드 컬러가 있습니다. 레드. 네, 이렇게 레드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이 있고, 이렇게 총 네 가지 컬러입니다. 자, 이렇게 블랙과 베이지, 네, 블랙과 베이지, 그 다음에 네이비와 레드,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이 있다는 거. 네. 자, 그래서 그 컬러는 네 가지 중에 이제 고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 세트가 우리 NSR의 풀 세트, NSR의 풀 세트 3계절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트의 이름은 NSR의 3계절 풀 세트. 네 가지면 이제 완전히 3계절 풀 세트. 지금부터 당장 입기 시작해서 여름에도 입고 가을에 추워질 때까지 입을 수 있는 3계절 내내 다 되는 풀 세트. 더 이상 필요 없는 거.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바지 16만 9천 원. 그 다음에 위에 그 베이스 레이어 6만 9천 원. 그 다음에 저지가 17만 4천 원. 그리고 마지막에 이 아우터 방수 자켓까지 19만 9천 원 다 하니까 61만 1천 원입니다. 61만 1천 원. 적지 않은 금액이긴 하지만 그 대신 인터넷에서 싼 거 잘못했다가 또 사는 거 번거로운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스타일이 이상해져 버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입으면 어떤 스타일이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그 직원이 아까부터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마실장이 오늘 직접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실장이 아래 위로 그 저지하고 그 바지 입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가보시죠. 저기 마실장 준비됐나? 마실장! 마실장! 야, <laughs> 우리 마실장은 벌써 이게 뒷모습이, 야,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네, 우리 마실장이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 거예요. 네, 앞에 한번 볼까요? 네, 앞에 보니까, 어휴, 우리 마실장, 야, 이게 어떤 분은 그러세요. 자전거 옷 빨간 거 입기가 좀 쑥스럽고 뭐 그런 얘기 하시는데, 아우, 이게 자전거 옷은 이렇게 좀 밝게 경쾌하게 입는 거거든요. 자전거라는 스포츠가 이렇게 밝고 경쾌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야, 정말 멋집니다. 우리 지금 마실장은 지금 이제 바지하고 저지만 이렇게 입었어요. 그리고 안에 베이스 레이어 입고, 이제 여기다가 자켓을 이제 필요하면은 입었다 벗었다 하시면서 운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마실장 멋있네요. 네, 아주 뭐, 카스크 헬멧 그 화이트 컬러하고 또 이 저지하고 이렇게 잘 어울리고요. 이 저지가 여기 보면은 요 안쪽이 이렇게 지금 블랙 톤이잖아요. 블랙하고 레드. 여기를 다 레드로 했다면 좀 뚱뚱해 보일 수 있는데 거기를 블랙으로 해서 이렇게 짤록하게 디자인이 됐어요. 요렇게. 그러다 보니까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날씬해 보입니다. 날씬해 보이면서 이두 쪽은 나와 보이고 이두 밖은 나와 보입니다. 그리고 바지, 야, 이렇게. 네. 자, 이 바지 아까 제가 설명드린, 네, 이런 부분, 네, 이렇게 통기가 되면서 페달링에도 도움을 드리고 이런 특별한 디자인이 있죠. 네. 자, 요렇게. 아, 우리 마실장. 야, 마실장 정말 멋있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 와, 마실장은 정말 스타일이 배가 없으니까 뭘 입어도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실장이 지금 바지하고 그 저지하고 베이스 레이어 3개를 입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이거 자켓까지 하면 4개라. 이게, 자, 오늘 이 세트의 이름은 뭐냐면요, NSR 3계절 풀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주문하실 때 NSR 3계절용 풀 세트 주문하시면 돼요. NSR 3계절 풀 세트. 자, 그래서 가격은 61만 1,000원인데요. 지금 구매하시면 4월 30일까지에 한해서 38,000원짜리 자전거 전용 양말을 드립니다. 그냥 양말이 아니고 컴프레션 양말이에요. 이렇게 그 근육을 잡아드리고 라이딩에 페달링에 도움을 드리는 그런 양말인데 특수한 양말이거든요. 우리 NSR의 정품 양말 38,000원짜리 양말을 4월 말일까지 드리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61만 1,000원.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내 미래의 앞날을 위해서, 그리고 올해 행복한 22년도 나의 그 자전거 라이딩을 위해서 한번 투자해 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막 그냥 이상한 거 사가지고 막 해도 그 돈이 그 돈이에요. 그리고 우리 NSR에서도 이거보다 좀 싼 걸로 꾸미면 가격이 좀 다운되지만 그래도 조금 더 해가지고 최고의 제품으로 지금 이 풀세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나가시면 정말 끝내줍니다. 자, 우리 위례점에 오시면 이 풀세트 그대로 입어보실 수 있어요. 여기 오셔갖고 입어보시고, 특히 바지는 사이즈 잘 잡아야 되니까 제가 사이즈 딱 맞춰 드릴게요. 그래서 바지하고 이렇게 다 네 가지 다 입어보시고 여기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쇼핑몰 이용하시는 분들은 거기다가 이제 주문하시면 되는데, 여기 네, 여기 요 표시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영상 보시다 보면 요거 눌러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링크 있으니까 그 링크에다가 제가 준비해 놓겠습니다. 그 링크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NSR 위례점 하고 검색하십시오. 그래갖고 우리 쇼핑몰로 연결되거든요. 거기 가서 3계절용 3계절 풀세트, 네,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그 38,000원짜리 양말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전화 주셔도 됩니다. 전화 주시면은 제가 사이즈 전화로 상담하면서 다 맞춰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지금 전화, 저기 창원에서 전화 왔거든요. 창원에서 우리 또 단골 고객분이신데 지인분 또 선물까지 하시겠다고 전화 오셨는데, 전화로 이렇게 여쭤봐도 다 사이즈가 엑스라지, 2X라지 이렇게 해서 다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전화, 여기 아래 전화번호 나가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아주 상세히 상담해서 잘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전국에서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전화하시고 이래갖고 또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언제 시간 되시면 꼭 우리 위례점 오셔서 맛있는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저하고 대화도 좀 나누시고, 내일 비 오면 비 오는 날 놀러 오세요. 자전거 못 타시면은. 네, 제가 항상 이 자리에 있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이렇게 좋은 정보, 건강하고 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